안녕하세요. 캡틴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오월 일일 근로자의 날입니다. 근로자의 날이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오월 일일이기 때문에 이제 삼월 달까지의 매매 거래는 모두 다 실거래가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실거래가 신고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삼월 달까지의 거래량을 한번 집계를 내보고 사월까지 이루어진, 아, 사월 달에 이루어진 거래 중에서 실거래가 된 내역들 중간 집계까지 한번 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월 일일을 맞아서 다산신도시 아파트 매물 추이와 거래량 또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번엔 다산동으로 좁혀서 본다고 했었죠. 지난번부터 남양주시 다산동의 매물 추이입니다. 전월세 매물 그리고 매매 매물은 얼마나 증감을 하고 있는가. 어, 뉴스에서 매물이 정말 많이 쌓이고 있다라는 보도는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게 우리 다산동에도 다산 신도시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지 한번 보셔야 되겠죠. 자, 먼저 다산동의 매매, 매매 매물 건수 변화량을 보시겠습니다. 요거는 최근 육 개월로만 좁혀서 본 거예요. 그 이전에는 현저하게 더 적었고요. 월등히 많이 늘어난 매물량을 보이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최근을 보면은 무조건 계속 쌓이고 있는 것만은 아닙니다. 어, 작년 하반기 때 좀 늘었다가, 어, 십이월 달에는 정말 줄었었네요. 개중에는요. 그리고 살짝 올랐다 내렸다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최근에는 좀 매물량이 늘어난 것은 맞습니다. 살짝 늘어난 모습 보이시죠? 근데 요거보다 좀 더 의미 있게 보실 것은 바로 이 전세 물건입니다. 전세요. 어, 여기 보면은 한 사오백 개 선에서 전세 물량이 왔다 갔다 하다가 최근에는 지금 보시죠? 삼백팔십 개 선으로, 어, 전체 전세 매물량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요때 보면은 언젠가요? 이월 말이네요. 이월 말부터 지속적으로 전세 매물량이 줄어들고 있다는 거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네이버 부동산이나 각 단지에 나와 있는 전세 물건들의 추이를 보더라도 요즘 많이 좀 줄어들고 있는 게 현장에서도 느껴지고 있습니다. 역시 데이터에서도 그게 그대로 드러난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월세 같은 경우에는요, 어, 여기는 매물 숫자가 워낙 많지 않습니다. 이백 건 내외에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 그래프상 들쭉날쭉하는 것은 큰 의미는 없어 보이고요. 월세 물건의 경우에는 여전히 계속 적다, 적은 상태가 유지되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거래량, 그 매매가의 변화를 한번 보시는데요. 요 단가는 굳이 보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왜냐면 남양주시 전체의 평단가이기 때문에 남양주시 전체의 가격은 평준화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워낙 지역이 좀 같은 남양주라 해도 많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은 무시하시고요. 어, 하락거래, 상승거래 비중 정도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승거래와 하락거래 보면은 올해 일, 이월 달에는 하락거래가 사십 퍼센트대로 조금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하다가 삼, 사월에 보면은 삼십구, 삼십팔, 삼십구, 삼십구 거의 다 비슷한 수준으로 어, 기존에 비해서 뭐 약간 상승한 거래, 약간 하락한 거래, 또 기타 거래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큰 폭의 변화 없이 기존과 비슷한 시세가 유지가 되고 있다. 어, 그렇게 보시는 게 좀 더 합리적일 것 같습니다. 요번엔 다산동으로 좁혀진 데이터입니다. 다산동으로 좁혀서 보면은 평당가가 이천만 원대 초반으로 나오고 있고요. 가격은 쭉 떨어졌다가 올라가서 약간 하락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는 요때처럼 급격하게 낮아지고 있는 것은 아니고요. 비슷한 수준에서 횡보 내지는 약간의 하락, 약보합 정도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전세가의 경우는요, 비슷합니다. 큰 추이는 올랐다 떨어졌다 올랐다 떨어졌다 하고 있는 것은 비슷하지만 전세가가 무섭게 올라가다가 살짝 주춤주춤 한다라고 최근에 말씀드린 적이 몇 번 있습니다. 그러다가 최근에는요, 아까 보셨던 그 전세 물량, 전세를 내놓고 하는 그 물건 숫자가 많이 줄어들면서 가격은 오히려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모습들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산에서도 실제 거래되는 전세 가격들, 그 보증금 선도 자꾸 올라가고 있는 거, 어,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번엔 거래량으로 넘어올게요. 지금까지는 매물량을 보셨고요. 어, 이번에는 거래량을 보시겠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길게 보면은요, 아, 지금 뭐 거래량이 늘었다 줄었다 말하는 게 좀 가소로울 정도로 여전히 낮은 상태인 건 맞습니다. 늘었다고 한들 뭐 얼마나 늘었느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그쵸? 이때에 비하면은 여전히 바닥권입니다. 하지만요, 최근에 그 뭐, 어, 거래량이 늘고 줄고 하는 것도 의미 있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 아, 보시면은요, 이천삼 년도 거래건이 이런데 최근에 가장 쭉 올라간 거 하나 보이시나요? 이십삼 년, 요게, 아, 이십사 년 삼월달 거래량입니다. 삼월달 거래량이 위로 이렇게 치솟아 올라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사월 거래건도 지금 아직 사월, 사월, 오월 한 달이 남아있는 상태이긴 합니다만 이 정도 올라와 있습니다. 사월이 지금 중간 점검하는 숫자에서, 아, 그 기간에서 이렇게 올라왔다는 것도 아주 의미 있는 거래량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남양주시 전체였고요. 다산동, 그 중에서도 다산 신도시 중에서 우리가 의미 있게 보는 진건지구와 지금지구에 있는 그 단지들만 모아서 보시겠습니다. 먼저 이십이 년 일월부터 사월까지 진건지구의 매매 거래량입니다. 어, 색깔로 연도 구분을 했고요. 이십삼 년도에 많이 올라갔던 모습 보이시죠? 이십이 년도에 비하면 이십삼 년 거래량이 훨씬 더 많았다라는 거 볼 수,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때 연말 정도의 거래량이 정말 많이 줄었었습니다. 그런데 올 들어서 많이 회복을 했죠. 거래량이 많이 회복을 했는데 삼월 달에 보시면은 여기 사십 건까지 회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월 달에는 지금 그 중간인 절반인 이십 건, 현재 중간 기록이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도 이제 오월 말 정도가 되면은 훨씬 더 올라가는 게 상식적인 생각이 되겠죠. 자, 사십 건이라고 하면 요 정도입니다. 아직 이십삼 년도에 거래량이 활발했던 시기보다는 못 미칩니다. 하지만 그래도 요때에 비하면은 많이 위로 올라가 있는 그 추세를 보실 수는 있습니다. 이번에는 지금지구입니다. 지금지구는 진건하고 좀 그래프 모양이 다릅니다. 지금, 어, 요 위쪽 진건지구의 경우에는 삼월, 아, 이십삼 년도 거래량을 아직 못 따라가고 있는 모습이었는데요. 지금지구의 경우에는 이십사 년 거래량이 작년 거래량보다 훨씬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월별 거래량이요. 여기 오십사 건까지 올라와서 그 전에 없던 숫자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진건지구와 지금지구를 합한 다산신도시 전체의 매매 거래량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연도 구분을 했습니다. 이십삼 년도가 여기고요. 이십사 년도가 요 선 바깥으로 있는 그쪽이 이십사 년도입니다. 어, 진건지구와 지금지구를 합해서 거래량이 가장 높게 나타났던 시기는요. 최근 중에서, 최근 기간 중에서는요. 이십삼 년 오월 달에 팔십팔 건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월 달에 팔십육 건이 있었고요. 그러니까 팔십 건대 후반대에서 이십삼 년 거래량이 조금 높게 나타, 높게 나타난 시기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올해 삼월, 이십사 년 삼월 거래량을 보시면은 팔십육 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월 거래량은 팔십오 건이었고요. 사월 거래량은 합해서 현재 그 절반 정도 따라가고 있는 삼십구 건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얘도 한 달이 지나면 위로 올라올 것을 예상을 했을 경우에 자, 이 거래량 추이는 다시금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회복하고 있는 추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전에 삼월 거래량은 이월 거래량과 비슷하거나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사월 거래량은 사실 아직 확신은 없습니다. 사월 초까지는 분위기가 많이 붙었다가, 어, 중반 이후부터 약간 좀 조용해지나 싶은 거래량이, 거래 건수가 살짝 줄어드는 모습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 요 사월 거래량은 삼월만큼 올라갈지 아니면 어느 정도 선에서 그칠지는, 아, 한 달 정도 더 지나봐야 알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그러면 단지별로 어떤 단지에서 더 많은 거래가 이루어졌는지 한번 보실게요. 진건지구입니다. 오늘 날짜 기준으로 해서, 어, 이편한세상 자이 역시 다산에서 가장 큰 대단지 일 등 단지이니만큼 거래 건수도 가장 많은 열아홉 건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는요, 어, 지난번하고 순위가 약간 달라졌습니다. 반도 유보라가 열여덟 건으로 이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올 초에 반도에서 그 칠억 초반의 급매건들이 많이 소진이 되면서 많은 거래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열여덟 건 기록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엔 힐스테이트와 이편한 세상 일 차 이렇게 순서대로 뒤따르고 있는 모습이네요.
하지만 진건지구에서는 각 단지별로 거래량이 아직 스무 건을 채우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가장 많은 거래를, 거래를 보인 요 이편한 자이라고 해도 아직은 스무 건이 안 됩니다. 네, 지금 지구 같은 경우는요, 여기 독보적인 단지가 하나 있죠. 푸르지오입니다. 오십구 건, 혼자 육십 건 정도의 거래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그도 그럴 것이 이제 이 년 지나고 거래가 불붙기 시작하면서부터 혼자 이렇게 많은 거래가 이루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푸르지오 다음으로는요, 자, 신안 이 차와 반도 이 차에서 스물일곱 건으로 아, 같은 기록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 단지에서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졌고요. 어, 초반에 거래가 좀 많았던 금강 같은 경우에는 약간 뒤로 가면서 거래가 이 단지들에 비해서는 약간 기록된 숫자가 좀 적었습니다. 자, 각 단지별 거래량까지 보셨고요. 이제 또 한 달이 지나면은 매매 거래가 어떤 추세를 보이면서 기록이 될지 저도 궁금해지네요. 한 달 뒤에 다시, 어, 집계하면서 돌아오겠습니다.